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오리콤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가총액 888억짜리 회사이고요. 대주주가 대충 해서 한 65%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광고업체예요. 광고 두산그룹 계열 광고 회사라고 합니다. 자, 얘네는 다른 회사보다 이렇게 디지털 쪽으로 잘 안 돼 있대요. 그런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디지털 쪽으로 이제 뭔가 광고 전략을 하면은 뭔가 매출이 더 많이 나오겠죠. 하여간 업계에서 좀 떨어지는 아래쪽 광고 회사라고 하는데 반대로 역으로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최근에 두산그룹 강세해가지고 그 계열사는 오리콤까지 이렇게 영향을 미쳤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두산인프라코어 두산 지금 회생하면서 살아나려고 하고 있죠. 원전 그쪽으로 또 하고. 자, 그러면서 역대급 보복 소비에 이제 광고주가 지금 뭔가 일어나고 있는 걸로 보고 있어요. 지금 이쪽 제일기획도 올라가고 이노션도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뭔가 지금 주가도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얘가 윤석열 관련주래요. 오리콤이. 이쪽 윤석열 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한번 보면서 이제 입당하려고 할지 아니면 뭔가 대선 움직임을 하려고 할지 뭔가 하겠죠. 일단 자, 그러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콤 차트인데요. 자, 이렇게 쭉 보시면은 자, 여기서 쭉 내려와서 2번 조정자를 잘 보면서 이제 3번 이렇게 들어올리고 있는 시점인 것 같아요. 궁극적으로 여기 옆에 이쪽 여기까지 언젠가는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려고 하겠죠. 그 과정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언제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 차트를 이렇게 당겨보면은 이렇게 자, 추세를 타면서 잘 올라가고 있는 게 있어요. 그러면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지지받고 지지받고 올라가서 지지받고 다시 지지받고 다시 지지받고 올라가서 지지받고 있는 상태예요. 자, 여기서 이제 떨어지면 안 다면 이 가격에서 자, 7170원에서 지금 한번 양봉 나오면서 지지받았거든요. 이거 떨어지지 않는다면은 다시 한번 이 추세를 타면서 이제 올라가려고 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만약 요 아래로 7170원에서 6770원 사이에서 윗꼬리 달면 한번 매수 가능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이제 지지받고 올라간다면은 한 8660원 정도 보일 것 같고, 자, 2차적으로는 9,500원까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은 뭐 어떻게 걸릴지 모르겠고요. 근데 만약에 이 주가가 6,200원을 이제 떨어지면은 손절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세는 되게 잘 타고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근데 모든 건 세력의 맘이고, 아무튼 이쪽으로 차트는 좋게 나오고 있어요. 두산이 같이 올라가면은 덩달아로 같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세력이 지금 외국인이 한번 턴 게 있거든요. 털고 지금 손바뀜이 일어났는데 지금 개인이 들어갔는데 이제 어떻게 될지, 그거는 이게 턴 건지 아니면 새로운 손바뀜으로 일어나서 다시 추세를 이제 바라볼 수 있는 건지 그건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